28번은 말이다. 어휘 문제로 제출하기가 좋을 것 같아. 왜 그러냐라고 네가 반문하면 지문에 반의어를 쓸만한 형용사들이 은근히 많이 보인다는 점. 두 번째, 문장 넣기 자리 혹은 빈칸. 근데 선생님 보기에는 어휘 문제가 우리들이 짜증나게 하는 문제니까 각각에 대한 부분들 확인해보자. 한 번 더 말하겠지만 어휘는요, 밑줄 친 어휘 혹은 A, B, C 고르는 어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발음해. 문장 해봐, 문장. 그래! 문장 전체야. 문맥을 보고서 어휘를 파악하는 것이 단어로 어휘를 파악하는 거 아닙니다. 가보자. What? 무엇이 could be wrong, 잘못됐냐? With the compliment. Compliment는 칭찬이죠. 그쵸? 만약 학교 선생님이 니들은 고1이니까 나이가 많이 드신 분 같은 경우는요, compliment 대신요 이 단어 쓸 겁니다. complaint요. complaint 됐지? complain 알지? complain 됐지? complain이 뭐 하는 거야? 불평하다 하는 거지, 그치? 그래서 complaint는 불평이라는 뜻입니다. 불평 혹은 blame, 비난과 같은 거거든요. complaint는 명사입니다. compliment, complaint 됐지? 잊지 마. 이거는 그냥 철자로 물어볼 수 있는 어휘야. 가장 가장 옛날식이야. I'm so proud. 자랑스러워해. 라는 이 칭찬에 대해서 뭐가 잘못됐냐? Plenty 엄청 많죠. Plenty 엄청 많습니다. 자, just as 이어가자. It is misguided. 오해되어진 것처럼. 잘못 지시되어진 것처럼. 근데 뭐가 잘못 지시되어졌는데? 제공하는 것이 너의 아이에게 잘못된 거짓된 칭찬을 제공하는 것이 진짜 주어야. 오해되어진 것처럼. It is also a mistake. 또한 가주어 실수입니다. 뭐 하는 것이? Reward. 보상하는 것이야. 뭐에 대해서? All of his accomplishment. 그의 모든 성취들에 대해서 보상하는 것 자체가 실수가 되는 거야. 자춘아, 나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라는 표현은 우리가 흔히 아이한테, 은수 또래 애한테 난 정말 네가 자랑스러워 라고 말하는 건 1번 내 아이한테 내가 잘못된 거짓된 칭찬을 제공하는 거야. 대체 그러니까 네가 자랑스럽다는 표현 자체가 뭐가 문제냐면 잘못된 칭찬이라는 점이야. 듯이 모든 그 아이의 성취에 대해 보상한다는 것 자체가 실수인 거야. 대체 왜요? 보상이 없으면 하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 내용이 숨겨져 있는 거지. 내 말 이해 갔니? 이해 갔어? 다시 아래 보시면요. misguide라는 동사의 동의어들을 쫙 깠습니다. 우리 이거 하나만 발음해보자. 발음해보자. deceive 해봐. deceive. 한 번 더 deceive. Deceive랑 니들이 헷갈릴 만한 단어가 설마 receive는 아니지. 그치? Receive는 받다 라는 의미지. 그치? 수령하다. Deceive는 속이다 라는 뜻입니다. 속이다.
그 다음 delude는요. EBS 어휘에 나와 있는 단어입니다. delude 됐지? 역시 속이다. 됐지? 자, 문맥 다시 한 번만. I'm so proud of you는 오케이, 잘못된 거야. 왜? 모든 성취에 대해서 보상한다라는 것 자체가 실수란 얘기야. 이해갔니? 한 번 더. Although야, 비록 말이다. Rewards 보상이, 이때 reward는 100% 명사입니다. Sound so positive야. 그렇게 긍정적으로 들린다 할지라도. 한 번 더. 그렇게 긍정적이다 할지라도. Linking verb야. 그럼 아까 they는 뭘 가리키냐? 어우 야야, 배가 아프다 야. 어우, 배에 구멍이 날렸나 봐. They는 뭘 가리키지? 어, 진짜인데. 어, 대답 좀 해줘봐. They는 뭘 가리켜요? Rewards잖아요. Rewards. 그 보상들은요. 종종 lead to 나왔다. Lead to, cause 들어와. Bring about, bring about, result in. 강준이만 있어, 그지? Contribute to. 고맙다. 됐지? 전부 다 유발시키다의 동의어들이죠. 유발시키다, 유발시키다. 그러니까 그 보상들이 종종 유발시키는 거야. 뭐를? 이거야. 그러니까 이 얘기하고 싶은 거야 지금. 그러니까 참 너 자랑스러워라는 이 표현 자체가 대체 부정적인 결과를 유발시킨다는 얘기야. 그러면 구체적인 근거가 필요하잖아. 맞지? 그래서 그 뒤에 나온 내용이 이유이자 근거죠. 때문에 문장 넣기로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It is because, 그것은 because 이하 때문인데 한 번 더 하가 they가 뭐야? Rewards야. 그 보상들 자체가 고맙다. 문맥적 해석을 하려면 무조건 대명사를 찾아가는 거야. 그 보상들이 can take away야. 빼앗을 수 있기 때문에야. 뭐로부터? From the learning of, 다시 from the love of learning이야. 배우는 즐거움으로부터. 그러니까 배우는 즐거움을 앗아가 버릴 수 있기 때문에요. 그냥 배우는 것에 대한 사랑 있죠, 그렇죠? 배움, 아는 거, 그치? 그것 자체를 좋아해야 되는데 배우는 걸 좋아하는 거야, 보상물을 좋아하는 거야? 아이들이 보상물을 좋아하는 거지. 그게 negative consequence란 뜻이죠. You got it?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이 잡아낼 수 있는 것들은요. 각각의 형용사들 나왔을 때 이 negative 자리가 positive로 바뀔 수 있다는 거잖아. 그래서 어휘라는 말을 쓰고 있는 거잖아. 그치? 이해하시겠어요? 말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근데 그런 걸 틀려요, 우리는. If you consistently 역시 별표 치시고요. 지속적으로입니다. 만약에 네가 지속적으로, 이것도 뭘로 고칠 수 있냐? Sometimes 이렇게 나올 수도 있지, 그치? 그러면 아닌 거죠. 맞죠? 지속적으로와 sometimes는 다릅니다. 만약 네가 지속적으로 reward 보상한다면 아이에게 for her accomplishment, 그녀의 성취에 대해서. 쌤, 왜? 아까 전에 아이는 his로 잡았는데 왜 여기서 아이를 her로 잡은 거야 하면 그때그때 다르니까 a child 쓴 거야. 알겠지? 그런 건 신경 안 써도 돼. She, 그럼 그 아이는 들어와. Starts 뭐 하는데? 들어와. Starts 시작해. Focus on 뭐 하는 걸? 집중하는 거야. 더 많이 집중하는 거야. 그럼 당연히 빈칸 나올 수 있겠지. 뭐에 집중하는 걸 시작하는 거야? 그래, 보상을 받는 것에만, 얻는 것에만. 뭐에보다? 여기 봐봐. 여기 on에다 별표 쳐줘. On에다 정말 별표 쳐줘야 돼. 왜 on에다 별표 치냐고 했냐면 than과 on 사이에 만약에 생략된 걸 찾으라고 하면 뭐가 있겠어요? To focus가 있겠죠. 집중하는 것보다요. 뭐에 집중한다? What she did. 그녀가 했던 것에요. 이 what she did는 위에 나와 있는 뭐와 연결되는 거야? 가 만약 what she did 찾으라고 하면 이거죠. The love of learning이지, 그지? 맞지? To earn it, 즉 뭐를 이때 it은 당연히 뭘 뜻해 아가? Reward가 되는 거지. 보상을 얻기 위해, 보상을 얻기 위해 그녀가 했던 것에만 집중하기보다 단지 보상을 얻는 거죠. 그렇죠? 보상을 얻는 것에 집중하는 걸 시작할 겁니다. 아, 여기 reward 아니겠다. Reward 아니겠다. 오우, 큰일 날 뻔했다. 헛소리 할 뻔했다. What she did to earn it 할 때요. it은 아가 it은 미안. 위에 나와 있는 what she did를 뜻한다고 생각하면 돼. 성취물, 결과, 결과를 얻어내기 위해, 그 성취물을 얻어내기 위해 그녀가 했던 것에 집중하기보다 보상을 얻는 것에만 집중하는 걸 시작합니다. 자, 그러니까요. 포커스 위에서 포커스는 동사면 아래 포커스는 동사예요, 명사예요? 명사. 앞에 뭐가 있으니까요? the가 있으니까 명사 주어. 초점은 그녀의 어떤 즐거움이나 흥분의 초점이요. Shift 동의어는 move죠, move. 이동합니다. 움직이죠. From A에서 to B로요. 됐습니까? From A는 뭐야? Enjoying learning itself. 그 자체를 배우는 걸 즐기는 것에서 to pleasing you야. 너를 기쁘게 하는 것으로요. 이때 절대 잊지 마. 쌤요. 왜? 갑자기 너가 나와서 난 여기가 흔들렸어요 하면 잘 들어. 이때 너는 누구야? 부모야. 왜 부모를 기쁘게 해야 돼? 아가 아이들한테 보상을 해주는 건 당연히 다 누구야? 부모들이지, 그치? 부모들이 보상하기 때문에 부모를 기쁘게 하는 것에만 이동을 한다는 거지. 즐거움의 초점이.
이해하겠지? 그러니까 여기서 you는 너 아냐? 고딩인 네가 아니야. 알겠지? 부모님을 뜻하는 거야. 조심해야 돼. If you applaud, 만약 네가 applaud야 applaud, 박수를 쳐준다면 every time 이야 길어집니다. Every time your child identifies a letter 할 때 이거 편지라고 하는 순간 해석 이상해진다. 됐지? 즉 너의 자녀가 글자를 구별할 때마다 만약 네가 박수를 쳐준다면, 환호한다면, 오, A를 알았어 은수야. 오, B야. 어, 이게 K야. 짱이다 라고 이렇게 해준다면, 아, 나 진짜 이렇게 해주고 있는데 지금. She 그녀는 말이다. May become a praise lover, 즉 칭찬을 사랑하는 사람이 될 거야. 여기까지 가지. 당연히 who 뒤에 여러분들 연습 진짜 많이 했죠. 주격 관계 대명사의 수의 일치는 발음해 선행명사 해봐. 선행명사. 그래. 그럼 become이 돼야 돼? becomes가 돼야 돼? 그랬마. 이거는 선모여고 내신에서 많이 나왔고요. 동산 내신에서 많이 나오는 개념이잖아. 그러니까 이걸 딴 걸 헷갈려서 틀렸으면 고생했어. 알겠지? 그러니까 5번까지 내려오기가 힘들었을게요. 이건 이해할게. 알겠지? 그러니까 실제로 뭐가 되는 becomes less의 어휘일까? 덜 흥미있어하게 되는. 뭐 하는 것에 덜 흥미있어하냐? Learning the alphabet, 알파벳을 배우는 것에. 알파벳을 배우는 것에 덜 흥미있어하지. For its own sake, 그 자체를 위해서. 그러니까 알파벳을 배우는 것 그 자체를 위해서. 여기까지 가지, 그치? 알파벳을 배우는 것에 덜 흥미있어하는 거야. 뭐보다는? Hearing you applaud, 즉 듣는 것보다는 네가 환호하는 것을. 문맥 이해하시겠죠? 선생님이 감히 예상하면요, 이 less 자리입니다. 이 less 자리가 more로 바뀌었을 때 어지간히 헷갈리실 겁니다. 지문을 처음 보는 것 같으면. 정말이야. 헷갈리지 마. 그러니까 more interested 하면 정반대의 내용이 되는 거야. 정반대의 내용 뭐가요 하면요. 그 자체를 위해 알파벳을 배운다는 내용은 위로 올라가면 그게 바로 뭐겠어? Enjoying learning itself야. 배우는 그 자체를 즐긴다는 얘기 알겠지? 이거에 대해서 아이는 praise lover가 되니까 덜 흥미있어 하는 거야. 덜 흥미있어 하는 게 아니야. 정말 이해해라. 이거 되게 중요해. 알겠지? 정말 중요해.